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출동합니다. 지금 새벽 네 시입니다. 오늘은 서울 영등포 양평동으로 갑니다. 양평동에 갔다가 구로 기계공구상가인가 음, 그쪽에 어, 하차를 하면 오늘 오전 배송 업무는 마칠 것 같습니다. 어제 계속 비가 왔는데 지금은 어, 이슬비만 조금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계속 비가 올지 모르겠네요. 음, 오늘은 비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먼 장거리 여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도 모두 힘내시고 파이팅 하십시오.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
여기는 내비 보니까 뭐 자곡 아이씨라고 있는데 어, 조금 지나가게 되면 우측에 어, 잠실 운동장 보일 것 같습니다. 음, 저 우측에 큰 빌딩 같은 경우는 음, 뭐 법원 같은데 내가 뭐 법원 이름을 지나가면서 봤는데 <clears throat> 잠시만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요즘 일곱 시 한 십 분 정도 되었는데 확실히 서울은 서울입니다. 아, 참 밀리는 거 한번 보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일하면서 서울 지역은 되도록이면 안 들어오려고 합니다. 보자, 저 우측이 무슨 법원인데 뭐디라, 그저, 어, 아이고, 지금 양평동까지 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이십육 킬로미터. 여덟 시 사십 분에 도착한다고 했는데, 요 같은 경우는 여덟 시 반에 담당자분에게 전화를 드려도, 어, 제품을, 어, 인수해 주십니다. 음, 지금 내비 상태는 일곱 시 사십삼 분 나오는데 아마 도착하게 되면 한 여덟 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음. 뭐 이제 그 부근에 가서 잠시, 어, 쉬었다가, 음, 들어가면 됩니다. 어, 저 지방에서 네 시쯤 이제 출발했습니다. 지금 뭐 일곱 시니까 뭐 세 시간 동안, 어, 중간에 뭐 기름 보충하는 시간 뭐, 네, 잠시 쉬고 거의 뭐 논스톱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뭐 수서 아이씨, 수서 아이씨 지나고 나면 아마 잠실 운동장이 있고, 운동장 가기 전에 뭐 법원이나 뭐 경찰청이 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비가 좀 안 와서 다행입니다. 비, 지금 내릴 때 비 오면 골치 아픈데, 지금 뭐 아까 계속 뭐 이슬비 내리고 하던데 여기는 지금 비가 그쳤습니다. 자, 오전에 업무 끌 때까지, 음, 비가 안 왔으면 좋은, 좋을 것 같은데, 뭐 그게 내 마음대로 될 것 같, 됩니까? 자, 좀 이따가 이제 뭐 들어갈 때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자, 오전에, 음, 운전 조심하십시오.
차량이 정체가 되어서 왜 그런가 싶었는데, 어, 양화대교 올라가는 길에, 어, 사고가 났습니다. 어, 그래서 차량 정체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어떤 차가 박았는지 모르겠는데 차가 많이 체가 되었습니다. 어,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삼 미터입니다.
양화대교, 어, 오던 탑차가 중앙 분리대를 박아서 지금 탑이 돌아갔습니다. 어이구야, 크게 사고 났습니다. 어, 운전자분, 음, 많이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 양평동 사거리 경부고속도로 입구 방면으로 좌측 방향입니다.
음, 빗길에 특히 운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방향입니다. 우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지금, 음, 서울 금천구 철산교 밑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아침에 양평동에, 어, 하차를 하고 그 다음 구로, 어, 공구단지에, 어, 물건을 내리고 지금 경기도 수원으로 달려갑니다. 어, 사무실에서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권선구 고색동에서, 어, 지방으로 가는 일 톤 용달짐이 있다고 해서 지금 그거 받으러, 어, 출발하고 있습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어, 여기는, 음, 계속 이제 이설비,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
이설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음, 크게 많이는 안 내리고, 어, 조금씩, 음, 내리고 있습니다. 음.
전방에 왼쪽 지역입니다.
여기서 권선구까지 약 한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어, 남았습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음, 상차 시간은 이제 열 시 이후부터, 어, 상차가 가능하다고, 어, 담당자분께서, 어, 연락을 주셨습니다. 음, 천천히 안전 운행하면서, 어, 고색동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수원 광명고속도로 안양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
음, 이렇게 하면 또, 어, 오늘 일은 마칠 것 같습니다. 음, 어, 아까, 어, 들어오면서 영등포에서, 음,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
양화대교인가 가양대교인가 모르겠다. 거기서, 어, 오던 인바디 중앙분리대 받고, 어, 사고 나는 걸 보았는데, 어, 이렇게 모두 다, 어, 모두들 안전운전 하십시오.
잠시 후 수원 광명고속도로 안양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자, 그럼 계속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수원 권선구 고색동까지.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측 방향
긴 시간 달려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칠곡 동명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야, 많이 지엽네요. 에휴, 목적지 도착했고, 어, 도착하기 전에 전화를 드리니 지금 외부에 출장 중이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제품을 문 앞에 하차해 주시면 고맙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어, 자주 오는 거래처이기 때문에, 어, 하차를 하고 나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이고, 짜짜짜, 쭈쭈쭈쭈쭈쭈. 여기다가 옆에 팔레트를 하나 갖다 놨네요. 저기 팔레트에, 어, 하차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옆에. 자, 일단은 박스 물건을 하차하고 올라오겠습니다.
여기 대구 북구 노원동입니다. 어, 여기 이쪽에 몇 번 가본 거래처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가기 힘든 곳이죠. 여기 외길인데 차가 꽉 차 있기 때문에 직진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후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직진으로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물건 내리고 나올 때 엄청 고생합니다. 어, 후진으로 약 한 이백 미터, 어, 이백 미터 되겠구나. 한 삼백 미터 정도 어, 들어가야 됩니다. 골목길, 어, 양가, 양가로 이제 승용차나 차들이, 예, 회사 차들이 뭐 줄 쭉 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때 뭐 올 때마다 좀 힘듭니다. 처음에 왔을 때 그냥 들어가 가지고 나올 때 시급했습니다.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저 앞에 보, 보시다시피 후진으로 엄청 들어가야 됩니다. 음, 잘못하면 가에 양가 쪽으로 이제 정차된 차 접촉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힘듭니다, 힘듭니다. 아, 저 앞에 보이죠? 저 끝에서 완전 끝입니다, 이게. 아, 있어.
<laughs> 아이고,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오늘 일 끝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 내리고 사무실 들어가서 내일 경기도 안산 성곡동으로 가는 어, 물건 실어마 오늘 땡 끝났습니다. 자, 이제 물건 내리러 가봐야겠습니다. 담당자분이 나오셨습니다.